백종호 대표님, 이제 금방 이야기 속에서 들어보니까
예. 백종욱 그 선생님 가면 좋겠어요. 대표보다는.
여기 기획이사라고 돼 있어가지고, 예, 그리고
아, 그보다도 이제 우리가 남을 대할 때 제일 편하게 실수하는 호칭이 선생이라 하거든요. 예? 선생이라 하면 내가 선생님, 내가 선생님, 박 선생님 이러면 제일 편해요, 사실은.
나는 여호와하나님 사랑 영생당 총재라는 직함을 갖고 있어요.
예. 총재. 어쨌든 간에 만난 거는 김종갑 씨가 한미일 공동, 그걸 했는데, 내가 한미일 공동은 한국은 위험하다고 이야기했잖아요.
동맹.
저 사람 한미일 동맹은 무조건 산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 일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면은, 예, 그렇게 이야기해 보세요.
내가 먼저 이야기할게요.
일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서, 음, 음, 음,
그래서 한미일 동맹이라 할 때 나도 그 첫 번째 강의 같이 참가해가지고 나도 조금 불쾌했어요.
음,
그래서 불쾌한 이유가 일본하고 관계는 징병 문제를 가지고 해결해 주는데 반공하고 문제는 공산주의하거나 우리 중국하고 문제는 해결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일본하고 해결 안 됐어요.
아니 그래 봐요. 그러니까 일단 김종갑님 대표님 의견을 한번 들어보자는 거죠.
음,
징병들에게는 징병 나간 사람들에게는 정말 그 사람들 생활이 어렵거나 힘들거나 하면은 지금 같은 방법이 김종갑 대표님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김종갑 대표님은 징병 문제만 가지고 이야기한 거예요. 포인트가 징병이에요. 거기에 35만 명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을 국가유공자로 만들어주는 것, 그림으로 인해서 국가유공자는 나라에서 대우해주지 않아요. 나는 그것에 동의는 해요. 그래서 찬성. 두 번째는 이 문제를 풀겠다고 해가지고 중국과의 관계를 흐리지 말라는 거예요. 중국도 일본하고 관계에서는 얽힌 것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중국과의 관계를 가지고 일본 문제 아니라 순전히 대한민국이 징병 문제를 대한민국 정부가 먼저 돈을 줘서 해결함으로 인해서 그 다음에 해결받은 사람들이 위임해가지고 김종갑 대표님이 일본하고 관계를 해가지고 일본에서 받아서 주겠다. 오늘 이거 내용이었어요.
아니, 근데 내가 한 5분 정도 이야기 좀 할게요.
이야기하세요. 예. 한미일 동맹에 대한 걸 두 번째로 들었어요.
응, 응,
왜냐면은 대한민국에 사니까나 지원에 대한 이야기 하잖아요.
응,
그러니까 지원이 확실해. 근데 우리가 무엇으로 지원이 되는가 하는 거예요.
응,
요 작은 나라에서 뭐가 지원인가 할 때 전쟁을 치르본 나라가 제일 앞장서야 될 게 전쟁이 안 좋다.
응, 음,
우리가 신과 교통해 보니까나 하나님 뜻은 살생하지 말라는 게 맞다.
음,
어떤 일든 서로가 살생하지 말자 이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하지 않으려고 하니까나 과거에 많이 매여 있어요. 아까처럼 우리가 그 현재 진행형이다 보니까나 다양한 아까 징병 문제, 위안부 문제, 지소미아 문제, 거기다가 또 세계적인 강대국들과의 문제가 지금 얽혀 있잖아요.
음.
그래서 오늘 김종갑 대표님이 왔을 때 먼 나라보다도 자기 나라에서 국가 유공자로 만들어주고 징병에 나갔던 사람들이 돈으로 먼저 우리가 땅을 도로로 만들고 경제를 개발시켰기 때문에 현재 많은 나라 민족들이 대한민국에 와서 결과적으로는 미국 대통령도 좋아하고 하는 상황까지 왔잖아요. 그리고 나도 보다시피 외국에서 살았지만 내가 올 수 있는 곳은 미국이 아니라 대한민국이더라고요. 살아보니까나 애국심이 나요. 왜냐면은 정말 나무 한 그루 내가 심지 않았는데 이 나무 형식을 내가 보고 있는 거예요. 이 나무가 원래는 산에 있어야 돼, 소나무가. 여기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는 지금 그늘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누군가 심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사람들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게 지원을 그러면 어떤 정신으로 우리가 끌고 나갈 것인가 하는 것 자체가 천주교도 전쟁했어요. 기독교도 전쟁했어요. 미국도 전쟁에서 일어선 나라예요. 대한민국도 전쟁을 했어요. 그런데 무엇으로 우리가 지원이라는 미래의 부르심 우리가 받을 것인가 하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총을 놔야 돼. 일단은 물론 총은 바깥에도 있었지만 내 마음에도 있어. 미워하는 마음. 그리고 지금처럼 알려줄 때 가르치심을 줄 때 때에 맞는 가르치심. 전쟁하지 말자는 건 좋은 거예요. 근데 어떻게 안 할 것인가. 우리가 핵잠수함이 없다고 핵잠수함 또 만들고 그럼 너도 나도 또 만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까처럼 어떤 상황이 오는가 하면은 일본이 핵무기도 안 만들었는데 자기 나라를 잘 살게 하고 싶어서 원자력 만들어서 발전기를 돌리고 있는데 거기를 자연이 와서 탁 들이쳐버린 거예요. 쓰나미가 와가지고 그 원전 폭발시켜버린 거예요.
인도, 음, 음,
그래서 순전히 그거는 자연이 재해를 받아서 그렇게 된 거예요.
음,
그런데 우리가 이제처럼 신과 여호와님과 함께 교통함으로 인해서 자연재해가 그냥 나는 게 아닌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것도 전쟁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인류에게 경고를 했단 말이에요. 어떤 경고를 했냐면요. 우리가 돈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했던 것 속에서 돈이 없어도 돈이 있어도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있다는 것이 생명인 거예요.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아까처럼 자연의 걸 먹으니까나 내가 먹어서 몇 년, 몇십 년 후 가니까나 기형아가 나오고 이 땅이 황폐해지는 거예요. 일본 땅이 그렇게 일본 땅이 살기 좋다고 했는데 일본의 근간이 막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일본하고 돈 달라고 돈 달라고 하는데 난 일본이 돈이 얼마큼 많은지는 내가 모르겠지만
일본은 지금 저 IMF 신청하려고 그래요. 구제금.
없단 말이에요. 너무 어렵단 말이에요. 근데 어려운 데가 돈 달라고 하게 되면은 아, 그게 달라고 하는 게 그 사람들을 핍박하는 거지 않아요?
없어. 아니, 핍박이 아니고, 그게 이제 나는 이야기가, 일본이 천벌을 받든 안 받든 간에 상관하지 말고, 일본의 운명, 일본이 자기들 알아서 하면 되지.
한미일 동맹이란 원래는 미국도 군사를 세고 일본도 군사를 세고 한국도 어쨌든 이제 군사 세다는 이야기 해가지고 아, 뭐 군사연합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김종갑 대표님이 중요한 포인트를 이야기했어요. 화해하자. 화해의 뜻을 하자는 거예요.
그 바보지, 내가 왜냐하면은, 일본은 말이요.
밥을 하지 말고요.
오늘도, 어제도 계속 포기하지 않고 국가 이익을 위해서 한국이 어떤 실수를 할까 싶어가지고 계속 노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걸 알고, 아, 저기 어떤 업무를 가지고 있고 어떤 힘을 가지고 있든지 간에 알고, 아, 너가 그래 하면서 우리가 너그럽게 받아주면서 방어를 철저히 해야 되는 거지. 아, 상대가 무슨 생각하는지 아무것도 모르고 덮어놓고, 내가 뭐 과거에 뭐, 생각으로, 자기 생각만으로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가 뭐 자기가 어떻게 정치에 영향을 미치다. 그거는 생각이 잘못된 게, 왜냐하면 방법적으로도 자기 생각이 옳다면 말이에요. 국회 토론 가시라 이거야. 국회 토론 가가 김장과 씨가 국회의원도 있고 대학 교수도 있고 관계 전문가들 있잖아요. 그 자리에 가가지고 그런 토론이 국회에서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그 가가지고 내 생각은 이런데 당신들 생각보다 내 생각이 맞지 않느냐, 내 생각이 틀렸으면 왜 틀리냐 이야기하도록 이렇게 대화를 해야죠. 그걸 안 하고 자기 어떤 자기가 생각한 이 어떤 일정한 형식의 남을 막 끌어당기고 자기는 고정돼 있고 남이 비판하면 싫어하고 이걸 가지고 그 결국은 이거 해가지고 뭐 사진 찍고 이래가 뭐 이제 가장해가지고 이 정치에 미래해가지고 내가 어떤 공을 세우겠다, 내 얼굴 세우겠다. 그건 아주 옛날에 한 20, 30년 전에도 안 통하는 방법이에요.
봐요. 우리 지금 아니 백정욱 이사님 봐요.
방법이 틀렸다는 거예요. <laughs> 예.
지금 이야기할 때 그러니까 좀 내 방법을 한번 들어봐요.
어,
내 방법. 그러니까 왜냐면은 나도 이런 주제가 있으니까 참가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서로가 지금 그분은 자기 역량을 가지고 이야기했어요. 왜냐면은 그분이 실력이잖아요.
아, 잠깐만, 잠깐만 좀 꺼줘요.
음.
성령이 함께함으로 하니까 나 돈을 놓게 만들더라고. 첫째는 돈. 그래서 돈을 내가 사업을 하다 돈을 다 놔버렸어요. 그러니까 나 결혼 상담하려면 돈을 받아야 돼요. 자본주의 나라에서. 근데 성령이 함께하는데 내가 길이 없어가지고 기도하니까 나 말씀 속에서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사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돈을 놨어요. 놓게 되니까 나 어떤 상황에 나타나는가 하면 내가 신용불량자가 되는 거예요. 이건 현실적인 거잖아요. 그런데 나는 내 속사람이 말씀이 있기 때문에 확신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의지가 강해지더라고요. 원래는 나약했어요. 내가 왜 굳이 이런 애국 활동을 해야 되지 하는데 성령이 함께하면서 나에게 살리는 말씀을 준다는 거예요. 살리는 말씀. 그러니까 나도 살릴 수가 없어서 기도했던 거예요. 대한민국까지 와서 살지 못하면은 큰 문제잖아요, 나한테는. 그래가지고 기도가 성령 받게 되고 요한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성령이 함께 하는데 돈을 넣다 보니까 나 신령불량자가 되는 거예요. 신령불량자가 더욱 여호와님께 의지하는 거예요. 말씀에 의지하니까 나 성경책에 읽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책은 이게 태초부터 지금까지 창조고 앞으로까지도 하나님 역사인 거예요. 이건 지금. 그래가지고 태초에 만든 말씀하고 지금 현재 맞는 말씀하고 접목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때에 맞는 말씀을 내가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받다 보니까나 때가 참여하는 70년 분단이 끝나가지고 통일로 인한 새로운 말씀이 오는 걸 내가 받았던 거예요. 그러면서 인해서 아니 사업장이 없는데 어디 가서 이야기하겠어. 지금처럼 저곳에 내가 가 있었기 때문에 백종원 대표님을 만난 거예요. 영적으로 부르심받은 사람들이 다 흩어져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은 전쟁을 종식하는 때에 만났는데 전쟁 종식하는 확실하잖아요. 만났는데 우리가 영적인 사람들이 연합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되지 우리 말씀이 힘을 발하는 거예요. 우리가 연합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하더라 그거예요. 지금 70대라고 내가 물어보는 이유가 그거예요. 영적으로 백회를 연 사람들이 백회 연 사람들이 이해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아까처럼 하나님께 기도드려서 이 사람이 죄사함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상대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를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뭔가를 깨달아야 할 때 가장 첨예하게 분단된 상황에서 새로운 세상을 맞이할 수 있는 이런 세상을 나가야 되는데 지금 과거에 다리가 다 묶여가지고 못 나가고 있는 상황인 걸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디를 갈까 하고 기도드렸는데 여호와님께서 통일교로 보내주신 거예요. 내가 딱 이 자리에 오니까나 영적으로 부르심 받았다는 사람들이 100살부터 70살, 60살 된 사람이 제일 나이가 어려요. 그게 내가 제일 어린 사람이 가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가서 결과적으로는 백종원 대표님을 내가 만나는데 나도 처음에 김종갑 대표님 이야기할 때 백종원 대표님이 저번에 강의에서 이러면 안 된다는 이야기 하신 걸 내가 들었어요. 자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근데 나도 사실 그날은 서운한 게 있었어요. 왜냐면은 일방적인 자기주장을 그분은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그 속에서 한 명의 목소리가 올라오는 게 백종원 대표님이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만났어요. 난 두 번 김종갑 대표님 이야기 들으면서 괜찮다 난 생각한 이유가 이분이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돈에 매여 있어요. 돈을 줘야 돼. 일단은 먼저 가벼운 사람들에게. 그러게 징용 문제인 거예요. 징용 문제는 위안부 문제보다 덜 힘든 거예요. 왜냐하면 대한민국에서 먼저 주자. 이걸 제안했으니까. 이런 국가유공자들이 맞지?
언제부터 먼저 주자 했어. 내가 전번에
아, 오늘 이야기했더라고요.
내가 그 아이디어를 제공했어요, 사실은.
잘했어요.
내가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연합됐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저번에는 그 이야기 없었어요.
내가 보니까 내가 하기 듣고, 오늘, 야, 그거 일본한테 가지고 우리가 먼저 주고, 야, 그걸 내가 했기 때문에 그래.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요. 그러니까 자꾸 자꾸 우리가 이제처럼 남 보고 돈을 보여라.
그럼 뭐, 어,
그게 바로 아닌 거예요. 우리가 해야 돼.
예, 그래.
우리가 부모를 공경, 우리 부모들인데 우리가 공경해서 국가에서 국가유공자를 먼저 줌으로 인해서 크게 거대하게 우리가 미국에서는 돈을 찍잖아요. 미국에서 돈을 찍는 나라예요. 그래서 동맹이 해가지고 우리가 전쟁했던 데서 경제로 번영해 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돈을 주자는 방법은 김종갑 씨처럼 30만 이게 아니고, 예? 전 국민이 가난하기 때문에 불행한 사람을 없도록 하는 방법을 내가 갖고 있어요.
맞아요.
누구나 밥을 굶는 사람 없는 사회를 만들 수 있는 내가,
맞아요. 누구나가. 그렇지. 그렇지.
그걸 갖고 있다니까요.
그걸 하는 거예요. 전쟁은 일단 종식되고 한미일이 왜 중요한가면요.
어.
왜 D1이라 하냐면요. 수많은 나라가 있어요. 근데 왜 나 오늘 이야기 가만히 들을 때 내가 기도할 때 일단은 다 전쟁을 해봤어요. 그래서 미국도 침략자라고 해요. 억울하잖아요. 맞죠? 왜냐면 변해서 그들도 많은 사람이 달라졌어.